하나일, 합팔일, 모은다는 뜻이 있습니다. 뭉치면 하나가 됩니다. 입구 사람구, 부자부, 집면, 합팔일, 사람구 밭전, 즉 집도 있고 사람이 밭도 있으니 부자라는 뜻입니다. 그림을 보겠습니다. 옛날에는 기와집에 살면 부잣집에 산다라고 했습니다. 부자의 상징은 기와집이죠. 집도 있고 사람이 밭도 있으니 부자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부자, 부자입니다. 부자부. 이 글자는 사전에는 간머리로 나옵니다만, 그러나 한자가 지니고 있는 본래의 뜻은 집이라는 뜻입니다. 집 면자지요. 집도 있고 사람이 밭도 있으니 부자라는 뜻입니다. 부자, 합팔합자, 사람인, 합팔일, 사람구. 사람들의 의견을 하나로 모았으니 합한 것이다 해서 합팔합자입니다. 합계, 합심, 손수 합팔합. 손가락을 합하면 열이 되죠. 그래서 열십자입니다. 이 글자는 사전에는 제방변으로 나오는데 손숫자와 같은 뜻으로 쓰입니다. 손가락을 합하면 열이 됩니다. 손가락을 합하면 열이 된다 해서 열십, 십 원, 이십 원 할 때 씁니다. 다음 장을 보겠습니다.